투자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예, 이 영상에서는 정책 수혜주죠. 예, 수혜주 중에 하나인 그 증권주 대표주자인 미래에셋증권, 삼성증권 차트 분석하겠습니다. 오늘 날짜는 이천이십사 년 삼월 이일 토요일입니다. 어, 넘어가기 전에 저희 채널 소개하면 저희 주식공학자는 중기투자자이자 유튜버입니다. 예, 그렇고, 그렇죠. 중기투자자다 보니까 모멘텀 투자, 즉 상승 추세가 확인된 종목에 투자하는 사람입니다. 어, 그렇다 보니까 상승 추세를 주봉 차트나 일봉 차트로 보잖아요. 그러니까 차트 분석을 해야 되고, 그러다 보니까 단기 매매에는 도움이 되는데 가치 투자나 성장주 투자하는 장기 매매, 장기 투자, 뭐 십 년, 이십 년 하는 투자에는 도움이 안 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지금은 저 피비알 수혜주 이런 거는 정책 수혜주잖아요. 그런 거는 장기랑은 관계가 없는 거죠. 단기도 아니고 중기죠. 딱 중기입니다. 한 몇 년. 그러니까 중기 투자자 채널인 이 저희 주식공학자 채널이 이 정책 수혜주 분석에는 딱 맞는 채널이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예, 정부에서 주가 부양에 나섰죠. 이게 이제 사실 올해 일월 달부터 조짐이 있었고, 일월 일일부터, 이일부터 있었고, 일월 말에 이제 저 피비알 문제아 리스트 나왔고, 그 다음에 이월 이십육일에 기업 밸류업 대책 나왔습니다. 이게 이제, 어, 총선용이다 이렇게 폄하하는 사람들이 있는데, 그런 사람들은 주식 투자하면 안 됩니다. 예, 주식 투자, 예, 그렇죠. 한국 밸류업 프로그램이 보죠. 이월 이십육일 날 나왔는데 이게 총선용은 아니에요. 물론 거기에 영향을 미칠 수는 있는데, 연 일 회 매년 하고, 매년 오월에 뭘 하고, 그 다음에 올 구월까지 뭐 밸류업 지수 개발하고, 또 연말에 이티에프 개발하고, 아무튼 올해까지 스케줄은 다 짜 있고, 예, 그렇죠. 이게 뭐 개별 지수 기업을 올리는 게 목적이 아니고 코스피를 올리는 게 목적입니다. 그래서 이거를 이 밸류업 프로그램 폄하하고 뭐 그래봤자 남는 게 없습니다. 예, 왜냐하면 이렇습니다. 이거 정부 정책이 항상 대박이었어요. 그래서 정부 정책을 삐딱하게 보는 사람들은 돈, 돈을 벌 수가 없습니다. 이 김대중 정부, 시-, 김대중 싫어하는 분들은 이때 아이티 벤처 육성할 때 코스닥 활황에서 돈을 못 벌었을 거예요. 그리고 노무현도 싫어하는 분들은 노무현 정부 자본시장법으로 증권주 상승할 때 소외됐을 거고, 박근혜 정부 싫어한다고 또 박근혜 정책 비판하는 사람들은 빚내서 집 사라고 했을 때, 예, 안 사서 아마 세됐을 거예요. 문재인 정부 집값 때, 집값 상승 때. 그리고 지금 윤석열 정부 저 피비알 해소 정책 나왔는데 이것도 또 비웃는 사람들이 있는데, 이거 이렇게 비웃으면 나중에 금융주 상승했을 때 돈 못 법니다. 예, 그 정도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지금 미래에셋 삼성증권 차트 분석은 이제 펀더멘탈, 일목균형표, 캔들 차트, 수급, 매매 타점 뭐 이렇게 해서 파동 현재 위치랑 이제 주가 추세 지속 전환 여부 진단하고 매매 타점 한번 제시해 보겠습니다.
아, 이게 뭐 금융주가 올라간다는 건 아닙니다. 그럴 가능성이 있다. 아무튼 미래에셋증권 실적을 보면 그렇죠. 이게 오조짜리인데 실적은 일 조, 일 조는 채 안 돼요. 일 조 정도로 봐야 되는데 한 팔천억 정도 봐야 되겠네요. 그래서 뭐 실적은 괜찮은 편인데 이게 배당은 안 줘요. 배당을 줘야 될 피비알은 좀 낮은 편인데 배당을 안 주는 단점이 있다. 금융주 중에 배당 안 주는 주식은 또 처음 봤네요. 미래에셋증권. 제가 미래에셋증권 잘못 봤을 수도 있습니다. 혹시 틀렸으면 수정해 주세요. 댓글로. 삼성증권은 그렇죠. 삼조 칠천억인데 이게 실적이 좀 나아요. 어, 미래에셋이랑 그렇죠. 팔천억 정도 하니까 이게 조금 더 쌉니다. 싸고 배당도 줘요. 오 퍼센트 이상 주니까 이게 사실 은행보다 배당을 더 많이 줘요. 그만큼 주가가 저평가된 거겠죠. 피비알은 조금 미래에셋보다 높은 편입니다. 뭐 이렇게 차트 분석 한번 보시죠. 삼성, 미래에셋증권, 삼성증권 차례대로 하겠습니다. 미래에셋증권 일목균형표 월봉 차트입니다. 제가 금융주 조회수 안 나와도 계속 하는 이유는 이게 앞으로 예, 주도주가 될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이 종목을 계속 하겠습니다. 조회수 안 나와도. 음, 여러분도 좀, 예, 매수는 안 하시더라도 관심을 갖고 좀 봐주세요. 케이비금융 일목균형표 월봉을 봐야 되겠네요. 일목균형표 월봉 차트 보니까 지금 그렇죠. 일단 구름대 밖으로 나왔는데 까만색 전환선 위에 지금 주가가 사 개월째 있습니다. 그래서 상승, 어, 상승세라고 봐야 됩니다. 월봉상. 주봉상은 예, 그렇죠. 까만색 전환선이 빨간색 기준선 위에서 상승하고 있잖아요. 상승세입니다. 주가도 위에 있고 주봉상 상승세고, 일봉을 이제 일목균형표 일봉인데 미래에셋증권 그렇죠. 일봉을 보니까 상당히 강한 모습이에요. 까만색 전환선, 빨간색 기준선, 구름대. 정배열되어 있고 후행스팬 현재 주가 이십육 일 뒤로 미룬 거죠. 어, 하늘색인데 하늘색도 주가 위에 있어요. 그래서 이게 완벽한 상승세인데 다른 거는 사실 거의 기준선까지 내려갔거든요. 금융주들. 근데 얘는 지금 여기서 기준선에서 딱 버티고 있네요. 그래서 상당히 강한 모습을 보이고 있다. 근데 이제 단점도 있어요. 이렇게 강한 모습을 보였다는 건 조정이 안 나왔기 때문에 조정의 가능성도 사실 있는 겁니다. 어, 그런 게 좀, 아, 불안 요소는 해요. 뭐 아예 조정을 받아버리는 게 편한데, 그래서 이게 조정이 끝났는지가 이게 문제네요. 미래에셋증권은.
다른 거는 조정이 다 끝난 것 같은데 파동 한번 볼까요? 미래에셋증권, 그렇죠. 이거를 사실 파동을 헤아리기는 되게 힘들어요. 근데 최저점을 쳐야 되니까 이걸 일 파 상승이라고 하고 이 파 조정이라고 여기까지일지 여기까지일지 모르지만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그리고 그러면 지금 삼 파 상승이다, 이 정도 정의하겠습니다. 삼 파 상승치고는 좀 더딘 편이긴 한데 그냥 넘어갈 수가 없어서. 그럼 여기를 상승 지점이라고 보는 게 맞을까요? 여기를 지, 지, 보는 게 맞을까요? 아, 진짜 어렵네요. 그럼 최저점을 일 파 상승, 이 파 조정, 삼 파 상승이라고 보겠습니다. 그러면 똑같이 삼에 삼 파 정도 된다고 하겠습니다. 이 정도로 하고, 이게 지금 중기 고점을 이것도 돌파해 놓은 거예요. 그래서 매수가 여기, 여기가 중기 고점이잖아요. 칠만 칠천 원. 사실 얼마 오른 건 없는 거예요. 칠만 칠천 원에서 천이백 원 올랐습니다. 그래서 부담은 없는 가격이다. 근데 이제 단점이 금융이랑 단점, 금융이랑 다른 단점이 뭐냐면 이게 첩첩산중이에요. 이게 옛날에 시세를 한번 준 적이 있어서. 그래서 이게 저는 개인적으로는 그렇죠. 근데 증권은 또 시가총액이 작은 면이 있어요. 그런 면에서 좀 가볍긴 하거든요. 근데 일단은 첩첩산중이다, 이 정도 말씀드리겠습니다. 신은 아니기 때문에. 그러면 미래에셋증권 보니까 이것도 여기가 중요했죠. 일봉상으로는 똑같아요. 칠만 칠천 원 돌파할 때 매수할 수 있는 거였고, 이 가격에 매수할 수 있었으면 사실 오른 것도 사실 없는 수준이죠. 천이백 원 올랐으니까 이게 얼마 안 올랐습니다. 어, 너무 부담스러워 하지 마시고. 근데 다만 이게 조정이 안 나온 게 좀 거슬려요. 이게 최고점이 여긴데 여기서 이만큼 조정 나오고 여긴데 이 좀 주의를 해야 됩니다. 이게 조정이 안 나와서 조정이 뒤늦게 나올 수도 있어요. 그래서 지금 매수를 가능하긴 한데 여기 돌파하기 전에는 매수하면 안 됩니다. 구천이백 원 별거 아닌 것 같아도 이 고점을 돌파하기 전에는 매수하면 안 된다. 지금 음봉도 지금 나오고 있거든요. 음봉도 나와서. 그래서 매-, 이거를 돌파해도 덜컥 다 매수하면 안 되겠다 생각이 들어요. 이게 조정이 다 나오질 않아서 이 꼬리 달고 밀려버릴 수도 있거든요. 얘가 지금 볼리저 밴드도 여기 있고, 그래서 이거 돌파할 때 부분 분할로 매수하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다 좋은데 조정이 안 나온 게 탈이네요. 그래서 그렇죠. 이게 엘알에스도 떨어지질 않았어요. 양에서 이렇게 알에스아이도 별로 안 떨어지고 다시 올라오고, 엠에이씨디 오실레이터도 음도 별로 안 자라고 다시 줄어들고, 그래서 조정이 안 나온 게 흠이네요.
안 나온 게 흠이긴 한데 뭐 지금 stochastic 다시 골든 크로스 만들어 가지고 상승하려고 지금 하는데, 예, 그렇다고 이걸 상승하는 걸 놓칠 수는 없잖아요. 지금 보니까 이거는 주로 금융주는 기관이 주포네요. 기관. 이 기관이 누군지 궁금하네. 금융주 기관이 누가 사는지 한번 살펴봐야 되겠네요. 아무튼 아, 이게 지금 외국인이 좀 팔고 있네요. 팔고 있으니까 주춤하는데 외국인이 멈추기만 하면 올라갈 것 같긴 한데, 음, 그렇죠. 이거는 여기 돌파할 때 매수하겠, 돌파할 때 매수하는 게 맞습니다. 구천이백 원. 어, 그리고 덜컥 다 매수했다가 에, 물릴 수가 있어요. 조정이 나올 수가, 왜냐하면 조정이 여기까지 원래 나올 수 있는 거거든요. 칠만, 아니, 칠천칠백 원. 그럼 최소한도 절반이면 팔천 원, 팔천사백 원까지는 조정이 나올 수도 있는 건데, 상승폭이 워낙 작아서 조정이 안 나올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구천이백 원에 일단 분할 매수 들어갈 수 있겠다. 이 정도 해야 될 것 같은데요. 그렇죠. 주봉상은 그렇죠. 이게 주봉상 여기 약간 오주선이 휘긴 했네요. 여기가 이, 여기, 여기가 걸려 있네요. 여기가. 그렇죠. 이게 첫초산중이에요. 네, 저항선이 있긴 해요. 여기 저항선이 있으니까. 음, 그렇죠. 저항선이 있어서 되밀릴 수는 있습니다. 되밀릴 수 있는데 별로 물려봐야 별로 조정은 크게 안 받으니까 아무튼 음, 두려워해서는 뭘 할 수가 없습니다. 뭘 할 수가 없어요. 그 이차전지 스무 배 오르는 것도 덜컥덜컥 잘 사시잖아요. 근데 칠천칠백 원에서 구천이백 원까지 오르는 거, 천이백 원 오른 주식 두려워하면 뭐 주식 투자 그만해야죠. 예, 다음은 삼성증권 보겠습니다. 삼성증권 월봉을 보니까 일단은 월봉, 그렇죠. 까만색 전환선 위에 이제 일단 주가를 올려놨습니다. 그래서 상승세고요. 물론 다른 것들도 있는데 월봉은 워낙 그게 텀이 길다 보니까 그 정도만 봐주는 게 맞습니다. 주봉은 그렇죠. 이걸 보는 게 맞습니다. 까만색 전환선이 빨간색 기준선 위에서 올라가고 있냐, 올라가고 있습니다. 그리고 주가도 위에 있잖아요. 그래서 상승세고요. 어, 이거는 그렇죠. 저, 지금 조정세가 아니네. 일봉 볼까요? 저 일봉 보니까 아, 얘도 까만색 전환선, 빨간색 기준선, 구름대 정별되어 있고 후행스팬 이십육 일 뒤로 미룬 거, 하늘색도 주가 위에 있고, 저 이것도 조정을 별로 사실 그렇죠. 올라간 게 없어서 조정을 안 받은 거죠. 전환선 위에 지금 일단 종가를 올려놨습니다.
월봉 볼까요? 그래서 얘도 파동을 헤아려 봐야죠. 여기를 저점으로 보고 일 파, 이 파, 삼 파인데 이게 여기서부터 세야 될 것 같은데 이게 거의 삼의 일 파 정도 정도밖에 파동이 약해서 이 정도로 보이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얘도 본격적인 상승을 논하려면 이게 오만 원은 돌파해야 본격적인 상승을 논할 수 있거든요. 이게 워낙 큰 산이라서 주봉을 한번 보겠습니다. 저 주봉으로 보면 여기가 최저점이긴 한데 여기서부터 세는 게 맞을 것 같아요. 일, 이, 삼. 억지로 세면 이렇습니다. 삼의 삼 파로 만들기 위해서. 다른 것도 다 삼의 삼 파니까 삼의 삼 파로 만들겠습니다. 그래서 지금 보면 딱 이 삼성증권이 다른 것보다 느린 이유가 있어요. 보면 앞에 큰 산이 하나 있잖아요. 이 큰 산을 오만 원을 넘기는 게 쉬운 일은 아니겠죠. 그래서 지금 사실 사만 원 돌파해서 첫 매수 신호 뜬 거거든요. 그러니까 이거는 매수 신호가 이제 뜬 거예요. 그래서 금융주에 뒤늦게 관심 있는 분은 삼성증권에는 부담 없이 접근이 가능하다, 뭐 이런 생각이 듭니다. 삼성증권 보시면 알지만 배당 수익률도 꽤 높아요. 증권주 치고는. 그리고 삼성자 들었잖아요. 삼성. 삼성 붙은 주식이 예, 눈물을 주는 경우는 드뭅니다. 주가 관리를 그만큼 잘한다, 삼성이. 뭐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그래서 그렇죠. 일봉상 여기 이게 전형적인 윌리엄 오닐의 컵인데 이, 여기 돌파할 때 사는 거예요. 사실은 컵 손잡이 돌파할 때 여기 돌파할 때 사는 거니까 이제 사면 됩니다. 그리고 빨간 선이 많네요. 빨간 선이 많고 사면 돼요. 예, 저는 사면 된다고 오늘 네 종목 금융주 했는데 그 중에서 그냥 바로 살 수 있는 게 삼성증권입니다. 그래서 엘알에스는 예, 슬슬 떨어지고 있는데 뭐 엘알에스 떨어지면서 올라가네요. 아무튼 알에스아이도 떨어지면서 올라가는데 골든크로스 났어요. 그리고 음전환 엠에이씨디 오실 때 음전환도 안 하고 바로 이제 양선 잘하고 있어서 어, 반등을 할지는 이제 봐야죠. 그리고 비슷하네요. 스토캐스틱은 지금 골든크로스 났는데 미래에셋이랑 똑같은데 비슷한데 이게 양선이 많은 게 차이점이에요. 그러니까 지금도 매수를 들어가고 있다. 누가? 기관이네요. 외국인이 사실 주포인데 외국인이 주포네요. 기관한테 좀 물량을 넘기고 어, 외국인이 그냥 주가를 누르고 있는 거예요. 이거를 상승시키기 일단 싫어서 뭔가 이유가 있겠죠. 박자를 맞추기 위해서 그렇죠. 일봉 한번 보면, 그래서 여기 돌파할 때 매수할 수 있었고 일 차. 그 다음에 실제로, 실제로는 여기 사만 이천칠백오십 원 여기 돌파할 때 이제 최종적으로 매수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예, 지금부터 예, 매수는 가능하지만 어, 분할 매수하면서 사만 이천칠백오십 원대 이제 최종적으로 매수가 돼야 될 것 같아요. 여기 사만 이천칠백오십 원 여기인데 여기가 여기 딱 걸리잖아요. 그러면 여기서 끝이냐? 그건 아니에요. 여기 또, 또 있긴 해요. 오만 천 원. 여기 또 있으니까. 근데 여기서 거리가 멀잖아요. 대, 대략 한, 그렇죠. 한 칠만 원 정도면 한 십오 퍼센트 정도 되니까 여기까지 기다릴 수는 없죠. 그래서, 예, 그래서 여기서 매수하면 여기까지 이제 바라보는 거죠. 그래서 일단 목표가도 있으니까 다루기는 좀 편리한 것 같습니다. 삼성증권 이만 하겠습니다. 여러분의 응원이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꼭 좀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편안한 하루 되세요.
본 동영상은 투자 권유 동영상이 아닙니다. 모든 투자의 책임은 투자자 본인에 있으니 투자는 각자 개인의 판단하에 투자하시고 본 동영상은 참고만 하십시오.